네, 안녕하세요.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, 왕따엑셀 메뉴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엑셀에서 파일을 열 때 암호를 지정해서 암호를 입력해서 이 파일을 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시트를 보시면 이 부서명부터 급여액까지 지금 이 각 직원에 대한 급여액이 쭉 나와 있는 그런 시트인데요. 자, 이렇게 회사에 직원들의 급여가 나와 있는 파일은 남이 이렇게 쉽게 접근을 해서는 안 되는 파일이고, 또 이렇게 정보가 유출이 되면 안 되는 파일이기 때문에 보통 암호를 많이 걸어 놓는데요. 자, 엑셀 2016에서는 이 파일을 열 때 사용하는 열기 암호를 설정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왼쪽 위쪽을 보시면 파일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. 자, 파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는 이 메뉴가 있습니다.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선택을 해줍니다. 지금 바탕화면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수 있는 이런 창이 뜨는데요. 여기 아래쪽을 보시면 도구라는 부분이 있죠. 자, 여기서 일반 옵션을 선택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일반 옵션에서 열기 암호를 이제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데, 지금은 한번 1, 2, 3, 4라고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입력하면 다시 암호를 확인하는 창이 또 한번 뜨고요. 자, 여기서 지금 암호를 잃어버리면 복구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암호를 입력하실 때는 본인이 잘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숫자나 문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좋겠죠. 자, 지금 이제 암호는 들어갔고요. 자, 바탕화면에 저장을 한번 해보면, 자, 지금 저장이 된 상태고, 파일을 끈 다음에, 자, 여기 지금 새로 생성시킨, 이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원래 있던 폴더가 아닌 다른 폴더에 지금 저장을 한 거고요. 자, 한번 엔터를 쳐서 파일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암호를 입력하라고 나오죠. 자, 암호를 모르는 사람은 파일을 열 수가 없겠죠. 자, 그래서 암호를 입력하고 지금 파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엑셀에서 열기 암호를 설정해서 이 파일에 암호를 지정해서 파일을 암호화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